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아무래도 살다 보면 이제 운이 정체 구간도 있고 또 1년 12달 안에는 좋은 운이 막 상승됐다가 또 주춤했다가 또 내려갔다가 하는 구간들이 있는데, 이제 스타트를 어떻게 끊느냐에 따라서 속도가 이제 좀 앞으로 치고 나간다. 그때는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정말 딱 잘 잡아야 돼요. 운도 타이밍이고 그 운이 잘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내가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 운도 가다가 멈추기 때문에 그 어떠한 텐션을 여러분들이 좀 잘 느끼고 변화도 주고 해야 되는데, 이번 영상은 이동에 관련된 영상이기도 하는데 내가 운이 안 좋을 땐 이동의 변화를 줘서 운을 조금 역방향으로 틀어야 되는 그런 현명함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거기에 있어서 본인 스스로는 빨리 처세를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현재 안주되어 있는 이곳이 뭔가 나하고 안 맞고, 그리고 내가 아무리 뭘 해도 뭔가 변화가 없고, 그리고 속도가 느리면 여기서 빨리 캐치를 해야 되고 빨리 다른 곳으로 방향을 틀어가는 그런 것도 지혜로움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2025년에서 2026년도까지만 이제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2025년도가 이제 9, 10, 11, 12, 4개월 남았고 26년 내년 병오년까지를 보면 아무래도 내년의 해는 말이다 보니까 말은 또 가만히 있는 어떤 그런 동물이 아니고 막 뛰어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역동적이어서 내 스스로가 이 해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해에 맞게 나도 같이 움직여주면 이 움직임의 변화로 운도 같이 바뀐다는 걸 여러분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잘 대처를 하실 필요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총 5개의 나이대를 봤는데 양띠, 말띠, 개띠, 원숭이, 용띠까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91년생 35세 양띠입니다. 내년이 되면 36세가 되죠. 아무래도 지금은 삼재 구간이기도 한데 지금의 내 처지가 앉은 자리가 되게 불편하고 여기에 따라서 내가 좀 실속 없는 어떤 그런 행위를 하고 있다. 또 고도 나오고, 그리고 내 스스로가 어떤 뭔가를 속도를 많이 내도 나한테 빛을 발휘되는 어떤 그런 어떤 성공적 결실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일시적인 구간이 아니고 전부터 있었던 어떤 나한테 있어서 어떤 사람들하고의 마찰, 그리고 그런 대립, 그리고 불공정한, 그리고 불합리한, 그리고 나한테 있어서 피해가 됐었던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내가 속으로 끙끙끙끙 앓아야만 하는 그런 숙제가 있었던 분들이 많았을 거라 하는데, 아무래도 내년에 움직임을 본인이 계획하고 그리고 움직임이 필요하다고 느낄 때는 올해 하반기에도 움직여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원래는 올해 이동을 했어야만 했는데 그거를 못하고 지금까지 왔다라고 하면 올해 하반기 때 분명히 움직여서, 그리고 내년에는 나의 어떠한 모든 산만한 기운들을 좀 안정할 수 있도록 거기에 있어서 계획을 잡고 움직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분들이 34세 때부터 있었던, 그러니까는 작년부터 나한테 있어서는 너무 흔들렸고, 그리고 그 흔들렸던 것들이 뭔가 나한테 있어서는 금전적, 그리고 어떤 정신적 그런 것들이 계속 속도가 많이 늦춰졌었고, 그리고 부진했었고, 그리고 사람들 간의 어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던 터라 여기에서는 내가 미련하게 굳이 잡고 갈 필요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내년에 또 이동이 들어오고 올해도 이동이 들어온다면 굳이 어차피 이동을 할 거라면 여기에 있어서 내가 조금 참고 이겨내면 모든 것들이 좀 바뀌겠지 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거를 계속 1년 내내 이런 생각을 하고 왔다면 바뀌지 않을 그런 일을 억지로 내 미련으로 자꾸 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움직임을 계획했던 분들은 올 하반기에는 그런 것에 있어서는 내 스스로가 좀 지극히 냉정할 필요도 있고, 그런 결단력도 필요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각오를 하고 다짐을 하면서 움직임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78년생 말띠 분들인데, 자, 어쨌든 내년에 말띠, 내년에 말의 해, 그리고 지금은 나의 같은 띠, 이러다 보니까 겹치지요. 근데 자, 딱 두 부류인 거죠. 말의 해와 말띠가 상충이 날 때도 있고, 그리고 말의 해와 내 띠가 그리고 상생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분들한테는 여태까지 그래도 너무 힘들었었던 1, 2년, 그러니까 과거의 1, 2년을 너무 혼돈 속에서 살았던 터라 이제 어느 정도는 빛을 발휘하고, 그리고 내가 가진 역량을 이제 한껏 뽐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움직이시면 될 텐데, 아무래도 올해는 이분들한테는 좀 준비를 하는 기간, 그리고 내년을 위한 대비, 그리고 내년에 있어서 내년에 들어가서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내년이 오기 전에 나는 무언가를 좀 시도를 좀 하고, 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좀 눌러 앉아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거기 안에서 안주됐었던 삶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좀 변화를 시킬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49세이기도 하고 2026년의 해가 내 나이를 어느 정도 대입을 시켜보면 그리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2025년보다는 26년도가 어떻게 보면 나한테 있어서는 절호의 기회인 거죠. 그리고 나한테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그리고 귀인의 도움도 있고, 그리고 조력자도 있다. 그리고 함께하는 누군가도 있다. 동조를 한다. 동업도 필요하다. 그리고 어떤 프로젝트를 함께한다. 이런 것들을 내 스스로가 아닌 어떤 그룹이 형성돼서 거기에 있어서 움직임이 좀 많은 그런 나이대들이 좀 많아 보입니다. 장사와 사업과 어떠한 그런 뭐 영업이든 어떤 것이든 영업을 하는 사람은 지역을 좀 이동을 할 필요가 있고, 만약에 동쪽에서 있었다가 서쪽으로 이동을 할 필요도 있고, 영업을 하는 사람 또한 남쪽에서 있었는데 북쪽으로 올라갈 필요도 있어요. 그리고 뭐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내 스스로가 좀 어느 정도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했었고, 그리고 그걸 하고 싶어 했고, 그리고 소망이 있었고, 그리고 그걸 추진했었던 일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을 내년부터 이제 스타트를 하고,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그 기획을 구도를 잡고, 그리고 어느 정도는 더 실패하지 않도록 그 전에 과거가 길면 3년, 그리고 1, 2년 동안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했었던 금전의 어떠한 지출 관계에서는 그게 너무 리스크가 컸던 터라 여기에서 메꾸려고 하다 보니까 돌려서 맞고 돌려서 맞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한계가 왔죠. 이제 그러다 보니 내가 밖에 나가서 뭔가를 해야 되나 아니면 무언가를 시도를 해야 되나 그런 고민을 많이 했던 분들은 내년에는 그런 좋은 기회를 좀 잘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70년생이고 내년이 되면 57세고 현재 나이는 56세인 개띠분들입니다. 아무래도 작년 2024년도에 누군가한테 어떤 손재를 당할 만큼 내가 그 부분에 있어서 써보지도 못한 돈을 묶였다라던가, 아니면 누군가하고의 관계 속에서 굉장히 큰 돈을 지출을 했는데 그 큰 돈에 지출한 만큼의 어떤 나는 보상을 받지 못했다라든지, 그리고 내 스스로가 자립을 해야 되는데 어떤 그 자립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뭔가 큰 어떤 변수가 있었다, 변고가 있었다라는 게 있습니다. 자, 내년은 성주의 나이에 도달이 되고 이제 57세인데 57세 땐 내년에는 아마 이분들이 상반기에 주춤했던 게 하반기부터 조금씩 조금씩 어떤 기회가 되고 어떤 오더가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내가 어떤 다른 누군가와 손을 잡고 움직인다라던가 아니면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는 어떤 기회가 하반기에 지금 몰려 있는데, 그 하반기에 몰려 있는 그런 것 중에서는 지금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목적 달성을 여기에만 집중하지 말고, 이 목적 달성은 지금 앞으로 빠른 시간 안에 될 게 아니라면 여기를 잠깐 미루고 다른 거를 하면서 여기를 기다리라는 거죠. 그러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정말 이 부분만 생각하지 말고 반경을 좀 넓히라는 거죠. 내 눈을 좀 넓히고 시야를 좀 확보해서 그런 것들을 좀 계기로 다른 것들을 먼저 사이드에서 챙겨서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뒤에서 좀 펴지는 9월 달부터 펴지는 그런 운을 좀 차츰차츰 열어야 되는 어떤 현명함도 좀 필요해요. 이분들한테 있는 게 안타까운 건 뭐냐면, 지금 뭔가를 기다리는데 이 기다리는 것이 나한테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지금 해야만 하는데 계속 여기에만 몰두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몰두를 하는 이 부분이 자꾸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죠. 근데 내 뜻대로 안 되다 보니까 다른 거 하려니 이게 걸리고, 그리고 뭔가 처음 해보지 못한 그런 것도 해보려니 뭐 다른 게 걸리고 이러다 보니까 금전은 금전대로, 몸은 몸대로, 어떠한 사람들과의 갈등은 갈등대로 모든 게 다 무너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현재 내가 코너에 몰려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내 스스로가 어떤 무언가 또 해보려고 해도 그런 것들이 무기력하고 자신감이 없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제 내년이 아닌 지금 양력 9월이고 이제 음력 8월이 다가옵니다. 추석이 지나서, 추석을 이제 마지막으로 그 추석이 지나고 나면 뭔가가 하나씩 하나씩 내가 어느 정도 가야 되는 그런 구간들이 좀 차츰차츰 늘어나게 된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여기에만 몰두하기보다는 내가 좀 어느 방면으로는 좀 다양하게 영역을 좀 가지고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68년생 58세고 내년에는 59세가 됩니다. 아무래도 굉장히 삼재 때, 마지막 삼재 때까지 되게 우여곡절과 힘듦을 겪었던 터라 누군가하고의 어떠한 결별, 그리고 이별, 그리고 아픔, 그리고 손절, 그리고 정리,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그거를 회복하려니 그 피해를 받았던 규모가 커서 회복을 하고 있어도 내 눈에는 그게 딱히 시원하게 흡수가 되지 않는 거죠.
자, 그런데 우선은 뭔가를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그리고 내년에 59세 때는 내가 새로운 시작에 어떠한 영역권 안에 들어간다. 그리고 내년이 되면 나는 어떤 뭐 새로운 환경, 그리고 어떤 사람들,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도모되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여지는데, 어떤 사업적으로나 아니면 장사를 하는 분이나 뭐 영업이나 뭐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어느 정도 위치가 변경이 되는 이런 거에 좀 많이 좀 도드라지게 힘이 쏠려 있고, 그리고 내가 지금에 있는 이 포지션이 좀 바뀔 수도 있다. 그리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위치가 어느 정도는 많이 변동이 될 수 있다. 변수가 생긴다라는 게 있어요. 이분들이 2025년에 을사년까지가 그래도 삼재가 끝났던 갑진년인데도 불구하고 2025년이 되고는 지금까지도 뭔가 딱히 나에게 있어서 좋은 것들이 있었고 뭔가 변화가 되고 뭔가 작년보다는 대비되게 뭔가 대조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속도가 빠르지 않았죠. 근데 상반기를 끝으로 이분들은 6월 달을 끝으로 7월 달부터는 어느 정도는 내가 어떤 다른 영역에서 빛이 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좀 이동을 하고 그 이동의 변수로 어떠한 변동으로 뭔가가 새롭게 진행되는 어떤 하반기가 보여진다. 자, 이 하반기를 시점으로 어떠한 발단이 되어서 26년도에는 내가 가지고 있었던 계획했던 것들을 꿈꾸게 되고, 거기서부터는 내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 새롭게 바뀌면서 거기서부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량이나 아니면 어떤 가지고 있었던 뭐 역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뽐낼 수 있고 발휘할 수 있다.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64년생이고요. 자, 내년이 되면 63세가 됩니다. 이제 노성주의 나이에 도달을 하고 있죠. 근데 63세인 내년에는 이분들한테는 뭔가 확장을 한다. 그리고 어떤 증축을 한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을 다른 것과 합쳐서 뭔가 새롭게 시작하려는 게 있다. 도모하려는 게 있다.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범위가 넓혀진다. 내 영역을 넓힌다. 그리고 내 문서를 확장시킨다. 자, 이런 걸 가지고 염두에 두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분들 마찬가지로 지금 삼재가 끝났는데 그 삼재의 힘이 워낙 나한테 컸고 거기에 따르는 피해가 너무 여러 가지 어떤 사이드에 가지고 있는 정말 정신적, 물질적, 그 다음에 가족의 피해, 그 다음에 어떤 자녀와의 갈등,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많이 무너지고 깨지고, 그리고 내가 너무 많은 손해를 봤다.
내가 많은 손해를 받기에 거기에 따른 어떤 피해 규모가 상당히 컸다. 이제 근데 그게 상반기가 지나면서 뭔가를 계획하고 뭔가를 도모하고 그리고 뭔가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데, 이 시작하는 걸 맨 땅에 헤딩해서 시작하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걸 뭉쳐서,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었던 거에 어떤 누군가의 힘과 뭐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영역을 포함시켜서 그런 거를 확장시킨다. 증축을 해서 어떤 다른 계획을 꿈꾸고 있다. 시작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내년의 해가 이분들한테는 굉장히 역동적이고 활동 범위가 커진다. 그러함이 있으니 무언가를 시도를 할 때, 그리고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도 이분들한테는 있죠. 2025년의 동지달 아니면 2026년에 정월을 지나서 음력 4월달, 자, 요 구간을 조금만 피하시고, 그리고 그 구간에 뭔가를 시도하려고 할 때는 어떤 전문가의 도움이나 어떤 조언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서 또 한 번의 그런 실수의 리스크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어떤 지혜로움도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2025년에 하반기가 될 때 그때는 내 운을 한번 점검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